자, 목으로 넘어가 볼게요. 목 질환에서 대부분 다 알고 계시죠? 일자목, 거북목. 누구나 일자목, 거북목이 있는 게 아니고요. 대부분 업무를 하실 때 밑을 내려다보면서 고개 숙이고 조립을 한다던가 키보드, 마우스 작업을 하실 겁니다. 그럴 경우에 이런 상부교차증으로 인해서 일자목이 생기는 거예요. 기전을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걸 교정하려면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냐? 상부교차증후군의 대각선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단축돼 있고요. 나머지 대각선은 약화가 돼 있어요. 그러면은 단축된 근육, 어깨 뒤쪽 승모근과 견갑거근, 이런 목 쪽에 있는 뒤쪽 근육은 풀어줘야 될 근육입니다. 그리고 가슴 앞쪽에서 내려오는 팔을 옆으로 살짝 벌려서 잡아주면 잡히는 가슴 근육이 있어요. 요것도 단축돼 있어요. 이게 단축돼서 양쪽에서 당기니까 어깨를 안으로 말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둥근 어깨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요것들은 풀어줘야 될 근육이죠. 자, 반대로 약화된 근육이 있습니다. 목의 깊은 쪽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 그걸 턱을 당겨 넣어줘야 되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약화가 일어나면 목이 앞으로 빠집니다. 자, 그리고 날개뼈 뒤쪽에 능형근이라고 있습니다. 이 능형근이 날개뼈 뒤로 모아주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약화가 일어나 있어요. 그러면은 뒤에 능형근 약화돼 있고 앞쪽 가슴 근육이 타이트하게 당긴다. 그럼 어깨를 말아버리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 일자목이 발생되는 겁니다. 그럼 반대로 운동하면 되겠죠. 약화된 근육은 강화시켜주는 운동을 해야 되고요. 풀어야 되는 타이트해져 있는 단축된 근육은 스트레칭하고 마사지볼 같은 걸로 풀어주는 이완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실습 한번 해볼게요. 목은 아까 승모근 단축된 근육이라서 풀어줘야 된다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은 왼손을 넘겨서 당겨주는 스트레칭을 주로 하셨을 건데 요거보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먼저 고개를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고개 숙여주세요. 대각선으로. 그 상태에서 왼팔을 들어서 오른쪽 뒤통수를 잡으시고 대각선으로 당겨주세요. 반대편 팔은 밑으로 늘어뜨립니다. 이렇게 됐을 때 승모근이 가장 많이 스트레칭 되는 정확한 자세입니다. 고개를 살짝 왼쪽으로 돌려서 오른쪽 귀 뒤에 한번 손으로 만져보세요. 귀 뒤에 만져보시면 딱딱한 근육이 하나 만져질 겁니다. 이 근육이 쭉 타고 내려와서 오른쪽 쇄골뼈까지 이어져 있어요. 양쪽에 있는 흉쇄유돌근이라는 건데 이 근육이 타이트해지면 목을 일자목으로 앞으로 당겨버립니다. 그래서 이 근육을 스트레칭 해줄 거예요. 자, 오른쪽 쇄골뼈를 잡아주세요. 양쪽 손으로 다 쇄골뼈를 손으로 걸어주시고요. 목을 왼쪽 뒤로 대각선으로 젖혀줍니다. 뒤로 젖혀주는 거예요. 대각선으로. 그래서 목 오른쪽이 늘어나도록 유지시켜줍니다.
이번에는 턱을 엄지손가락으로 짚고 고개를 뒤로 젖혀볼게요. 끝까지 쭉 유지하시고요. 뒤통수 잡으시고 앞으로 숙이기를 해볼게요. 목 뒤쪽 근육을 늘려주는 겁니다. 자, 목 스트레칭에서 가장 중요한 자세입니다. 목 맥켄지 신전 운동인데요. 자, 아까 단축된 근육과 약화된 근육이 뒤에 있다 그랬죠? 이것들을 상부교차 증후군 이론을 다 반영한 매우 효과적인 치료법입니다. 자, 팔을 먼저 앞쪽으로 모아주세요. 팔 구십 도 상태에서 옆으로 최대한 벌려줍니다. 최대한 벌리면 아까 가슴 근육 이거 풀어야 된다는데 펴졌죠? 그 상태에서 뒤쪽 날개뼈를 모아주는 능형근이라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W자로 밑으로 살짝 내려서 수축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턱을 살짝 당겨서 고개 뒤로 끝까지 젖혀주세요. 삼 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한 번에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삼 단계를 거쳐서 하시면 더 효과적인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은 특히 꼭 출근하셔서 하루에 세 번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업무를 보시다가 한 시간에 한 번 정도라도 십 초씩만 투자해 보세요. 목 뒤쪽 당기거나 담 걸리거나 문제가 생기는 부분들을 이 운동으로 많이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마사지볼이 있습니다. 롤링 마사지볼 또는 일반 마사지볼 상관없습니다. 아까 가슴 근육 풀어줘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은 손바닥이 앞으로 가게 팔을 옆으로 벌리세요. 손바닥이 앞으로 가게 늘려놓은 상태에서 마사지볼을 쥐고 가슴 근육이 있었죠? 대각선으로 압박해서 문질러 줍니다. 네, 십 초 정도 풀어주실게요. 이번에는 세라밴드 같은 거를 활용해서 뒤쪽 능형근을 강화하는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늘어나는 밴드거든요. 고무 밴드. 자, 들고 위에서 조금만 더 좁게 잡고요. 네, 이 상태에서 옆으로 최대한 벌리면서 밑으로 W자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유지, 올려주고 다시 한 번 더 내리고 날개뼈 뒤쪽이 수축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올려주고. 네, 한 십 회 정도 반복하시면 됩니다. 어깨 스트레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관절은 움직임에 제한이 걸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상시에 관절 가동 범위를 늘려주는 운동을 주로 하셔야 됩니다. 어깨에 손을 얹으시고요. 빠르게 어깨를 돌리는 게 아닙니다. 원을 최대한 크게 그려볼게요. 쭉 끝까지 천천히 네, 돌려주시고 이번에는 뒤로 범위를 최대한 크게 한 번씩 돌려주시고요. 회전근개, 극하근, 소원근 스트레칭 방법입니다. 오른쪽 팔을 왼쪽으로 모으시고 왼쪽 팔로 팔꿈치를 잡으시고 당겨주세요. 십 초 유지합니다. 자, 회전근개 네 개 근육이 있거든요. 극상근이라고 위에 있는 근육이 있습니다. 어깨 뒤에 만져보면 가로로 쏙 들어가는 부분인데 여기 눌러보면 굉장히 아파요. 이 극상근이 가장 문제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팔을 뒤로 뒷짐지듯이 넘겨줍니다. 그리고 왼팔로 오른쪽에 손목을 잡아주세요. 잡으시고요. 왼쪽으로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목을 왼쪽으로 옆으로 굴곡시켜주세요. 이렇게 될 경우에 오른쪽 극상근이 늘어나게 됩니다. 십 초 유지할게요. 우리 어깨는 제한이 걸린다면 내회전, 뒷짐지기가 가장 문제가 많이 생겨요. 그러면은 수건을 가지고 오른팔은 뒷짐을 지시고요. 왼팔은 머리 뒤로 올리세요. 수건을 잡으시고 자, 왼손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오른쪽 팔이 위로 올라가도록 유지시켜줍니다. 일하면서 손을 안 쓰거나 팔을 안 쓰는 사람들은 없죠. 사무직도 키보드 마우스를 많이 쓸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팔의 위쪽 손등이 위로 가게 해서 위에 손을 대고 손목을 올려볼게요. 불룩불룩 올라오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손목을 폄 자세를 많이 하다 보면은 외측 상과염, 테니스 엘보가 발생될 수 있겠죠. 그러면은 같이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측 상과염 스트레칭은 팔을 앞으로 뻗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한번 손목을 젖혀서 당겨 보실게요. 몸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위쪽 근육이 조금 늘어나는 느낌이 날 겁니다. 근데 더 정확하게 스트레칭을 하려면은 엄지손가락 옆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 두 개만 잡고서 당겨 보실게요. 그러면 더 많이 늘어나는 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사지 볼 있죠? 그걸로 한쪽 손으로 잡고 팔꿈치 위쪽 근육이 있습니다. 문질러서 풀어주세요. 반대로 이번에 내측 상과염입니다. 골프 엘보라고도 하는데요. 손바닥이 위로 가게 해서 손목을 굽혀보세요. 굽혔을 때 안쪽에 볼록볼록 올라오죠? 골프 엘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다 경험이 있으세요. 볼링 쳐보셨죠? 볼링, 볼링을 두 게임 정도 갑자기 치고 나면 다음날 팔 안쪽이 욱신거리는 느낌이 있었을 겁니다. 이게 악화되고 심해지면은 반복된 동작을 계속 굽힘 동작을 하면은 안쪽에 염증이 생겨요. 요걸 골프 엘보로 갑니다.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팔을 손바닥이 위로 가게 안으로 뒤집어서 팔꿈치 안쪽에 통증이 나타납니다. 안쪽 근육. 그러면은 이 스트레칭은 반대편 손으로 손바닥을 앞으로 보게 젖혀주시면 되세요. 끝까지. 네, 십 초 유지할게요. 마찬가지로 마사지 볼을 이용해서 안쪽에서 시작돼서 손목으로 내려가는 근육을 풀어줍니다. 자, 손목입니다. 특히 마우스 많이 쓰시는 분들, 렌치나 돌리기, 벤치 작업, 그리고 펜을 많이 쓰시는 분들 이제 손목에 문제가 많이 생기시겠죠. 흔히들 난 손목 터널 증후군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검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림에 나와 있듯이 손등을 마주보고서 눌러줍니다. 눌러서 이 분 정도 못 버티고 만약에 중간 손가락 주변으로 저림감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손목 터널 증후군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밑에 신경 분포를 제가 어, 줄을 그어놨는데요. 정중신경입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은 정중신경, 손바닥 안쪽 파인 부분 있죠. 이 사이로 신경이 지나가서 중간 손가락 주변을 신경을 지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 터널 증후군인데 만약에 새끼손가락이 저린데 저 손목 터널 증후군이에요? 아닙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이. 그러니까 중간 손가락. 그럼 이게 왜 눌릴까? 마우스 같은 거를 좁게 쥐거나 펜을 꽉 쥐면 안쪽이 좁아지죠. 이런 반복적인 게 계속 쌓여서 변형이 일어나면서 신경을 눌러주, 눌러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걸 펴야 되는 이런 스트레칭이 필요하겠죠. 손을, 양손을 맞닿기를 해보세요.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팔을 옆으로 벌립니다. 완전히 벌리시고요. 손가락이 내 얼굴 쪽을 가리키게 조금 돌리세요. 그 상태에서 눌러줍니다. 손바닥이 늘어나고 손 마디마디가 스트레칭 되도록 십 초 유지해 주실게요.
이번엔 손가락은 맞닿기를 밑에서 위로 올려줄게요. 올려서 눌러줍니다. 십 초 유지할게요. 자, 그 다음 손목과 손가락 부위에서 나타나는 또 대표적인 질환이 있어요. 손목, 손가락, 엄지손가락 건초염이 있습니다. 손목 건초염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힘줄을 감싸고 있는 막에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엄지손가락 올려보시면은, 위로 올려보시면은 불룩 올라오는 힘줄이 손목 부위에 만져져요. 자, 그러면 엄지손가락은 맞섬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모든 쥐는 동작에 엄지손가락은 쓰이게 됩니다. 그러면 과도한 쥐기 자세를 많이 하다 보면은 엄지손가락 힘줄 위쪽에 염증이 생기겠죠. 이걸 테스트해보는 방법도 있어요. 손 앞으로 나란히 내밀고요. 엄지손가락을 손 안으로 말아넣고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손목을 밑으로 스냅을 줘서 축 내려봅니다. 축 쳤을 때 많이 과도하게 아프거나 땡기시는 분들은 손목 건초염 증상이 어느 정도 있으신 거예요. 이런 분들 스트레칭 하셔야 됩니다. 자, 손을 오른쪽 엄지손가락 위쪽이 많이 아프신 경우 엄지손가락을 안쪽으로 말아넣고 주먹을 쥐어보세요. 쥔 상태에서 팔꿈치는 편 상태여야 됩니다. 한쪽 손으로 손끝을 잡으시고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럼 굉장히 엄지손가락 위쪽으로 당기는 느낌을 느끼실 겁니다. 십 초 유지해 주실게요. 너무 쥐는 자세를 꽉 쥐다 보면은 방아쇠수지라는 또 근골격 질환에 걸릴 수 있어요. 요거는 힘을 많이 쥐는 작업을 했을 때 걸리거든요. 자, 특징이 손가락을 굽히거나 펼 때 툭, 툭 굽혀지고 펴질 때 툭, 툭 하면서 투둑투둑 걸리는 듯한 느낌이 날 거예요. 이게 방아쇠수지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거는 대부분 상지 쪽 근골격 질환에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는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하지의 큰 문제는 결국 무릎입니다. 무릎과 발목이죠. 대표적인 관절이. 무릎은 연골이 한번 손상되면 재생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쪼그려 앉기 자세 될 수 있으면 피하셔야 돼요. 그리고 체중을 지지한 상태에서 몸을 갑자기 튼다던가 그러다가 연골의 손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바닥 근막염 한번 걸리면 정말 잘 낫지 않거든요. 발바닥의 아치가 너무 높아지는 건데 이거는 장딴지 근육이 타이트하면은 점점 더 발바닥 아치가 높아져서 체중을 지지할 때 갑자기 발바닥에서 찌릿한 느낌이 나면서 미세 손상이 일어납니다. 근막에.
이 질환을 또 예방할 수 있어요. 장딴지 근육 뒤에 있죠? 어, 이 부분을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시고 발바닥에 근막을 이완할 수 있는 마사지볼로 밟아서 앞뒤로 문질러주기, 이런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의자에 완전히 붙어 있다면 살짝 앞으로 당겨 앉으시고요. 오른발을 앞으로 내밉니다. 그 상태에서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양손으로 무릎을 위에서 밑으로 살짝 눌러줍니다. 십 초 유지하실게요. 자, 이번에는 집에 있는 수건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양쪽 수건을 잡으시고요. 오른쪽 발을 걸고서 앞으로 내밀고 몸쪽으로 발목을 당겨주세요. 무릎은 피셔야 됩니다. 자, 발바닥 근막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장딴지 근육뿐만 아니라 발바닥의 근막을 이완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마사지볼을 바닥에 놓고요. 체중 이용해서 꽉 눌러주시고 앞뒤로 문질러줍니다. 네, 이번에는 집에서 수건으로 하지 스트레칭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쪽 다리를 앞으로 뻗으시고요. 수건을 발바닥에 걸어줍니다. 걸고 양손을 잡으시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렇게 되면 장딴지 근육과 햄스트링 근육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십 초 유지해 주실게요. 오늘 근골격계 질환 예방 교육은 많이 줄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가적인 교육 문의가 있으시다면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면 외부에 나가서 대면 강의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